아니, 갚을 돈이 아닌데 자꾸 갚으라고 하면 정말 황당하잖아요. 오늘 바로 이럴 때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법적 무기 하나를 제가 확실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분명히 갚을 필요 없는 돈인데 자꾸 독촉 전화 오고 진짜 답답하고 억울하시죠? 괜찮습니다. 걱정 마세요. 이런 부당한 상황에서 빠져나올 아주 확실한 방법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먼저 이 부당한 빚독촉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방법인 확인의 소가 뭔지부터 딱 짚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제일 중요한 소장 쓰는 법, 청구 취지, 청구 원인, 입증 방법 이 세 가지를 차근차근 뜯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최종 체크리스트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해줄 법적 도구. 그 이름이 뭐냐면 바로 확인의 소라는 겁니다. 이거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돈 달라고 소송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법원한테 판사님, 저 사람하고 저 사이에 이 빚은 아예 없는 게 맞죠? 하고 공식적으로 확인 도장을 꽝 받아버리는 거예요. 모든 논란을 그냥 한 방에 끝내버리는 거죠.
법적으로 보면 권리랑 법률 관계가 살짝 다른데요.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이 땅이 내 땅이다. 이건 권리 문제고요. 우리가 지금 다루는 저 사람이랑 나 사이에 빚 같은 거 없다. 이건 둘 사이에 법률 관계가 없다는 걸 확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훨씬 넓은 개념이죠.
물론 그렇다고 아무 때나 이 소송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확인의 이익이라는 게 있어야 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당장 이 분쟁 때문에 내가 법적으로 불안하고 뭔가 피해를 볼 위험이 있다는 걸 법원에 확실하게 보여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만약에 내가 상대방한테 직접적으로 돈 내놔! 하고 소송을 걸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일반적으로는 이 확인의 소를 제기할 순 없어요. 왜냐하면 확인의 소는 다른 직접적인 방법이 없을 때 그 불확실성을 없애기 위해 쓰는 거거든요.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까 실전으로 들어가 보죠. 소송의 심장, 소장 작성법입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청구 취지인데요. 이게 뭐냐면 내가 법원한테 딱 원하는 결론이 뭔지 아주 정확하게 밝히는 부분이에요. 이 청구 취지가요, 어쩌면 소장 전체에서 제일 중요한 문장일 수도 있어요. 왜냐? 이건 판사님한테 드리는 주문서 같은 거거든요. 판사님, 판결문에 이렇게 딱 써주세요 하고 내가 원하는 최종 결론을 그대로 적는 부분이란 말이죠.
자, 예시 한번 볼까요? 1. 원고와 피고 사이에 2025년 1월 1일 발생한 대여금 채무 금 5천만 원은 존재하지 아니함을 확인한다. 2. 소송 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 어때요? 아주 깔끔하죠? 언제, 무슨 돈, 얼마인지. 다른 빚이랑 헷갈릴 여지를 1도 안 남기고 완벽하게 특정했잖아요. 이게 바로 잘 쓴 청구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청구 취지를 쓸 때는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첫째, 빚이 언제 생겼는지 날짜. 둘째, 이게 빌린 돈인지 뭐 다른 돈인지 채무의 종류. 그리고 셋째, 정확한 금액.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법원이 아, 바로 그 빚에 대한 거구나 하고 딱 알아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주문서, 즉 청구 취지를 썼으면 이제 왜 그렇게 해줘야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야겠죠? 바로 여러분의 스토리를 들려주는 청구 원인 단계입니다.
청구 원인은 그냥 3단 논법으로 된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1단계, 이런 이런 빚에 대해 지금 다투고 있습니다 하고 상황을 설명하고, 2단계, 그런데 상대방이 자꾸 돈 갚으라고 해서 제가 불안합니다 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마지막 3단계, 사실 이 빚은 이러이러한 이유로 없는 게 맞습니다 하고 법적인 이유를 딱 대는 거죠.
여러분의 주장이 힘을 얻으려면 당연히 탄탄한 법적 근거가 있어야겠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에요. 돈은 이미 다 갚았습니다 라든지 애초에 그 계약 자체가 무효였습니다. 아니면 법적으로 돈 받을 수 있는 기간, 즉 소멸시효가 이미 지났습니다. 이런 강력한 카드 중 하나를 제시해야 하는 거죠.
좋습니다. 이제 스토리도 있고 법적 근거도 됐어요. 근데 말만 하면 누가 믿어주겠어요? 그쵸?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바로 입증 방법, 즉 증거를 보여줘 단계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내가 청구원인에서 주장했던 모든 사실들, 그 하나하나에 대한 증거를 짝꿍처럼 붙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제 말이 맞죠? 하고 보여주는 거죠. 증거 없는 주장은 그냥 의미 없는 소리일 뿐이니까요.
증거를 모을 때 크게 두 덩어리로 생각하시면 편해요. 첫 번째 덩어리는 상대방이 이렇게 돈 달라고 해서 지금 분쟁이 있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 문자 메시지나 내용 증명 같은 거요. 그리고 두 번째 덩어리가 진짜 중요한데, 그래서 그 빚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내 주장을 증명하는 증거. 예를 들어 계좌이체 내역 같은 것들이죠. 이 두 가지 종류의 증거가 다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진짜 법원에 서류 내기 직전 마지막으로 빠진 거 없는지 점검해야죠. 소장 부본은 상대방 숫자만큼 챙겼는지, 증거 서류는 하나씩 다 복사했는지, 그리고 인지대랑 송달로 낸 영수증까지. 변호사님이 계시면 위임장도 필요하고요. 이 리스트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네, 지금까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제 머릿속에 잘 정리될 수 있도록 전체 과정을 한눈에 보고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액션 플랜입니다. 첫째, 부당한 요구를 딱 인지하고, 둘째, 청구 취지에 내가 원하는 걸 명확하게 쓰고, 셋째, 청구 원인에 내 이야기와 법적 근거를 풀고, 넷째, 그걸 뒷받침할 증거를 싹 모아서, 다섯째, 법원에 제출하면 끝! 어때요? 이제 뭘 해야 할지 길이 딱 보이죠?
바로 이게 오늘 내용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더 이상 독촉 전화에 시달리면서 방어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법원으로 달려가서 이 빚 없는 겁니다 하고 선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상황의 주도권을 내가 딱 쥐는 거죠. 이게 진짜 똑똑한 자기보호 방법입니다.
단 한 번, 딱 한 번의 소송으로 이 지긋지긋한 문제에서 벗어나서 여러분의 자산도 지키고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배운 것처럼 나의 권리를 명확하게 확인하는 것, 이 방법을 우리 삶의 다른 영역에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법을 안다는 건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걸 넘어서 내 삶 전체를 더 단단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